참 아기자기해.
어,
진짜 최고 귀엽다, 그죠, 언니?
없어도 되네.
그 왜 중국 드라마에 나오는.
응.
노멘가 스베리마스. 노면이 미끄러우니까 주의하래. 아, 완전 중국식이네.
아, 그쵸. 맞아요, 맞아요.
제일 어디 갔어?
어머, 중정 너무 이쁘다.
이거 봐라. 어우.
세상에, 세상에. 우와, 이쁘다. 중정. 세상에, 세상에. 아우, 너무 이쁘다. 아우, 진짜.
야, 이런 데서 살아야 되지 않을까?
어?
이런 데서 살아야 될 것 같아.
아유, 하나 만들면 되지.
이런 데서 살아야 될 것 같아.
세금 대서 하나 만들면 되지. 아우, 얘네 중정.
중국식 정원인데 끝내준다. 끝내줘. 이쪽이 더 많네. <gasps> 엄청나네. 호수, 폭포도 있고. 야, 끝내주네.
아, 너무 이뻐, 너무 이뻐.
먹을 거 달라고 입 열린 거 봐. 응? 사람이나 동물이나 먹어야 되니까. 아이고, 깨끗하고 좋다. 이런 데서 살았다는 얘기잖아.
이 여자.